요즘 전 세계적으로 K-pop Demon Hunters, 간단하게 케데몬 이렇게 돼 있어요. K-pop Demon Hunters, 영어로 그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케데몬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영화, 또 그 애니메이션 영화 안에 여러 가지 주제곡들이 이제 들어있는데 이게 전 세계를 이제 강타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에 이걸 분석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는데 자꾸 혼문이 나오고, 혼문이 도대체 뭔가. 혼문은 뭐냐 하면 인간 세계가 있고 귀신들의 세계가 있는데 인간 세계를 귀신들의 세계에서 보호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영적인 장벽을 쌓았는데 그 장벽의 이름을 혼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혼문. 골든 혼문은 뭐냐? 골드에다가 EN을 붙인 거예요. 말 그대로 혼문을 이 헌터들, 무당들이 세우고 세우고 강화하고 강화해서 최종 단계의 장벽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장벽이 완성이 되면 그것이 곧 완전한 승리를 상징하는 거다. 이걸 이야기할 때 골든 혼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마귀를 퇴치하기 위해서 인간이 만들어낸 그런 장벽이지만 끝에 가서 열심히 춤추고 케이팝하고 뭐 이렇게 이제 하면은 인간의 노력을 통해서 마귀의 이런 모든 침입 이런 것을 완전히 막아낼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개념이 골든 혼문입니다. 그래서 그 골든 혼문에서 골든이라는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 골든 노래가 지금 빌보드 차트 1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그냥 계속 골든을 부르면서 어떤 영적인 방어 체제를 나 스스로 세울 수 있다. 이런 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현대 심리학 뉴에이지 사상의 전형적인 메시지다. 뭘 얘기해요? 너 자신을 사랑해라. 내 상처와 내 어둠도 그냥 다 받아들이면 결국은 이 모든 걸 극복하고 골든 혼문을 완성하지 않느냐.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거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이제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 새 사람을 입어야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옛사람 이걸 가지고 노래하고 댄스하고 그런 거 해서 그렇게 해서 인간 영혼의 구원이라든지 아니면 영계를 완전히 가로막는 완벽한 그런 방벽을 만든다는 거, 이런 거 이제 불가능하다는 거죠.